Airdrop? 공짜 코인 준다고? 이거 진짜예요? 초보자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단어 airdrop. 오늘 1분 만에 이 기회의 실체와 위험성을 알려드릴게요. Airdrop은 블록체인 프로젝트가 자신들의 새 코인이나 토큰을 홍보하거나 기존 사용자들에게 보상하기 위해 무료로 나눠주는 행위를 말합니다. 일종의 마케팅 전략이죠. 실제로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의 가치가 된 대박 airdrop 사례들이 존재합니다. 그래서 공짜 돈이라고 불리는 겁니다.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어요. 첫째, 시간과 노력은 공짜가 아니에요. 특정 미션을 수행하거나 지갑에 일정량의 코인을 보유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둘째, 90% 이상은 가치가 없거나 사라질 코인입니다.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. Airdrop을 미끼로 여러분의 지갑, 개인키나 시드 구문을 요구하는 것은 100% 사기입니다. 절대 알려주지 마세요. 심지어 airdrop 받겠다고 아무 웹사이트에 지갑을 연결하는 것만으로도 내 자산이 털릴 수 있습니다. 자금이 없는 새 지갑을 만들어서 참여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. Airdrop은 기회지만 묻지마 참여는 위험합니다. 프로젝트의 공식 채널을 꼭 확인하고 안전하게 도전하세요.